요즘 채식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? 이에 따라 비건 레스토랑, 비건 제품 등 다양한 니즈가 또 생겨나고 있는데요. 그럼 많은 분들이 채식을 시작하시는 이유에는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? 먼저 건강 혹은 다이어트 등의 실용적인 동기, 이어서 윤리적인 동기, 그리고 종교적인 동기도 크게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러한 채식에 대해 좀 더 자세히 그리고 궁금했던 사실에 대해서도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채식주의자 하면 모두 같다고 생각하실 텐데요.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기사에 따르면 채식주의자를 크게 세 개의 유형으로 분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먼저 돼지고기, 소고기, 닭고기 등 붉은 살코기는 먹지 않지만 생선류는 섭취하는 페스코베지테리언, 그리고 고기와 생선은 먹지 않아도 유제품과 달걀은 섭취하는 락토오보베지테리언, 마지막으로 오로지 식물성 먹거리만을 섭취하는 비건으로 나뉠 수 있다고 합니다. 채식주의라고 해서 모두 같은 형태가 아닌 섭취하는 음식에 따라 형태가 세분화되어 있다는 점 기억해주세요. 하루를 마치며 나에게 주는 선물과 같은 맥주와 와인, 많은 직장인분들에게는 꿀같은 시간이실 텐데요. 맥주는 보리로 만들고 와인은 포도로 만드니 당연히 백 퍼센트 식물성 음료로 오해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. 하지만 한 매거진 기사에서 발췌한 내용에 따르면 맥주와 와인 같은 음료의 양조 과정에서 침전물을 제거할 목적으로 달걀의 흰자, 우유 단백질, 젤라틴, 불의 풀 등 동물성 원료를 사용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완전한 채식주의자인 비건 분들을 위한 맥주와 와인은 따로 존재한다고 하니 채식주의자분들은 앞으로 주의해서 섭취하시면 좋겠네요. 요즘은 비건 음식들을 쉽게 구매하고 조리할 수 있는 편입니다. 하지만 아직도 많은 분들이 비건 음식의 맛에 대해 약간의 의구심이 든다고 하시는데요. 그런 분들을 위해 저희가 직접 조리해서 먹어보고 후기를 들려드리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.
음? 이거 콩으로 만든 거예요? 음, 말도 안 돼. 웬만한 닭가슴살보다 훨씬 부드러운데? 사실 고민이 되는 게 이렇게 튀김옷을 입고 튀겨놨는데 다이어트를 얘기해도 되는 건지는 모르겠어요.
원래 콩고기는 잡내가 좀 나거든요. 콩 냄새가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안 먹는데 이거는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. 그냥 너겟인데 이거? 음. 그 어렸을 때 친구 도시락 까보면 이렇게 생긴 동그랑땡 미니 돈가스 같은 거 있잖아요.
오늘은 채식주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. 요즘 다양한 이유로 채식을 시작하는 분들이 많아지신 것 같아 채식주의와 관련된 다양한 제품들이 더욱 많이 출시되는 모습이네요. 여러분도 이번 주말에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비건 요리에 도전해보는 건 어떠신가요?